어제 10월 7일 10시 41분경 일본 수도 도쿄에 최대 진도 6.1의 직하 지진이 발생하였습니다. 이에 소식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일본 기상청의 보도에 따르면 진원, 지진 깊이는 약 80km 정도 되고 5강 진도 6.1의 그런 강력한 지진입니다. 사진에서 보시면은 오렌지 색깔은 5강, 노랑은 진도 5, 베이직은 진도 4, 푸른색은 진도 3, 하늘색은 진도 2, 아주 넓은 지역에서 이번 지진이 발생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칸센, 지하철은 지금 운행이 모두 중단이 되었습니다. 쓰나미는 발생하지 않았고요. 원자력 발전소도 안전한 상태로 있다고 합니다. 어제 10월 7일 10시 41분경 일본 수도 도쿄에 최대 진도 6.1의 직하 지진이 발생하였습니다. 이에 소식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10월 7일 10시 41분경 일본 수도 도쿄에 최대 진도 6.1의 직하 지진이 발생하였습니다. 이에 소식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